다해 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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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아 슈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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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 哇，这个真在！哇，就轮流。喂喂喂！哎，死！咋去啊？哎，大哥，哎。哦。 我。我有。这个他妈逮个，他妈逮个。哎，这这这。啊，你插头，这这这，这是电池的。

아 왜, 아 치고, 아아 개노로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내리게요 하나 더, 하나 바로, 바로. e e p in the dark. d o w 요 아, 좋게, 좋게. 나이스, 나이스. 그져그 뒤져서 뒤져서 뒤져 뒤져서 뒤져서 이져서 뒤져서 죽었서 뒤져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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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져서 뒤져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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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 뒤져서 아그 맞아요 차는님 바로 푸시가 이거, 이거 바로 말고 다 멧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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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멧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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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멧거멧있 멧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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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멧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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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점프. 7번 이 형! 의 피! 나고다만잠선이 연막이야. 이 아냐아냐. 아. 나이트. 와 실패. 오케이 오케이. 이쯤 안전한 힘으로 밀면 돼. 나 나이트. 여기 하나, 실지 하나도 있 아, 저기, 저기, 저 바로 올라가죠? 역시 라스타다 눈앞에서 얼마죠? 4만 천원인가아 진짜요? 졸라 비싸고 <laughs>